안녕하세요. 차파는탁구쟁이 고재현입니다. 자, 제가 차파는탁구쟁이 유튜브로 한 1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간 많은 성원과 격려 덕분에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회나 리그가 없는 현 상황에서 나름대로의 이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탁구 유튜버 분들이 구장에서 게임을 하시고 영상을 올려주셔서 간접적으로 탁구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저도 어떻게 하면 많은 탁구인분들과 소통하고 또 올해 더 뜻깊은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고재현의 기부탁구란 컨텐츠로 탁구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몇몇 구장분들, 몇몇 구장 관장님과 또 동호인분들에게 제 뜻을 이야기했을 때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요. 1년 동안 많은 탁구인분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시작하게 된 기부 탁구에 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기부 탁구라는 말 그대로 탁구 게임도 하고 기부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매주 1회, 또 많게는 2회 정도 라이브 방송으로 게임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미리 약속이 되어 있는 구장에 제가 방문을 해서 참여해 주시는 분들과 그리고 구장에서 운동하고 계신 동호인분들과 게임을 해서 즐겁게 게임도 하고 기부도 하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식은요, 저하고 노핸디 게임을 해서 지는 쪽이 기부를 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제가 졌을 때는 5,000원을 기부하고 저와 게임에서 지신 분은 1,000원 이상의 기부금을 기부해 주시면 되는 그런 방식이고요. 기부하는 방법은 제가 가지고 다니는 이렇게 이 투명한 돼지저금통에 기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기부받은 금액은 항상 투명하게 1년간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받은 기부금은요, 12월에 라이브 방송으로 오픈을 하고요. 또 기부할 것도 여러분들과 상의를 해서 코로나로 더 힘든 우리 소외계층에 계신 분들에게 기부할 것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혹시 집에서 그리고 혹시 집에 이렇게 쓰지 않는 탁구 용품들, 그런 그 러버라든지 유니폼이라든지 뭐 탁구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기부를 해주신다고 하면 제가 전반기 후반기로 나눠서 경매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저렴하게 드리고 그 수익금 전액은 다시 기부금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정은 제가 지금 현재 많은 탁구인분들이 모여있는 네이버 밴드 차파는 탁구쟁이에 미리 공지를 하겠고요. 또한 예약도 밴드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임인년 한 해 여러분뿐 아니라 우리 탁구인 모든 분들께 특별한 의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이 기부탁구가 올 한 해로 멈추지 않고 매해 이루어져서 우리 그 전국의 모든 탁구인들을 만날 수 있고 또 참여해 주신다면 좋은 일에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현재 백신 3차 부스터샷까지 맞은 상황이고요. 이 행사에 참여해 주실 분들은 백신 2차 접종 하신 분하고 3차 접종 하신 분들, 요런 분들, 백신 완료되신 분들에 한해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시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 역시 이번 행사를 모든 일정을 정부 방역 지침에 맞춰서 진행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자, 저희 이번 기부 탁구가 2월 6일 오산에 있는 핑퐁 엔조이에서 첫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시간은 2시 정도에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우리 생활체육 탁구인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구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